이대로 그냥 어중이 떠중이 인생 죽도 밥도 안 되고 늙어 뒤지나 싶기도 했어요, 사실. 근데 이 방법으로 딱 하니까 40년 이상 그렇게 발버둥을 쳐도 안 변하던 이 인간이 단 몇 주 만에 확 변한 거죠. 제가 하면서도 뭐 이게 뭐냐? 나 왜 이러냐? 막 이러면서 변했어요, 사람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요. 솔직히 제 가까이 조현병 환자 3명이나 거의 다 회복된 것, 그런 것보다 내가 변한 게 훨씬 더 신기했어요. 지금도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백쌤입니다. 저는 10년간 시크릿, 호오포노포노, 깨달음 수행 등 다양하게 많이 했습니다. 저 자신을 정말 바꾸고 싶었죠. 이놈의 팔자 한번 어떻게 좀 펴보려고. 하지만 태생부터 구겨진 팔자라 그런지 오지게 안 펴졌습니다. 뭐 어린 시절 상처 없는 분이 없겠지만 저는 6, 7살 때인가 어릴 때 이인성 정신장애라는 정신질환을 앓기도 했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굉장히 불쾌하게 낯선 사람처럼 느껴지고 현실감이 상실되는 일종의 정신병입니다. 그땐 그게 뭔지도 몰라서 부모님한테 말도 못했어요. 동네에 있던 어떤 형한테 성추행을 한번 당했었는데 그 이후에 그렇게 된 것도 있고 집에서 물리적, 정신적으로 학대를 당하는 일이 꽤 있었거든요. 부모의 적절한 돌봄이 제때 이루어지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가뜩이나 좀 예민한 성격이기도 했고요. 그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정신장애를 앓게 된 거겠죠. 대체로 어린 시절이 그 꼴이 나면 성인이 되어서도 문제가 나타납니다. 저도 딱 그랬어요. 어떤 뿌리 깊은 내적 수치심 같은 게 내면에 계속 깊이 흘렀고요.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냥 늘 그 상태로 살았으니까. 나다운 내가 뭔지 찾기가 너무 어려웠고요. 뭘 하면 늘 어떤 식으로든 스스로 일을 망쳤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유를 전혀 몰랐죠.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우울감이나 무기력한 기분이 툭하면 발목을 잡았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잘 안 되고 저는 그냥 제가 근성이 쓰레기고 타고난 성격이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래도 또 뭔가 이뤄내고 싶어서 무진장 애를 쓰는데도 절대 제 마음이 제 뜻대로 움직여주지를 않았습니다. 끝없이 저 자신하고 피 터지게 투쟁을 하면서 사는 느낌이었어요. 마음먹은 대로 그냥 행동을 팍 하는 사람들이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실패를 하든 말든 행동이라도 좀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저는 그것 자체도 마음대로 잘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 사실 정말 많지 않나요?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거. 저는 좀 심했던 편이라 봅니다.
자기계발서도 보고 기도도 많이 하고 심리학 책도 보고 확언, 심상화 뭐 별짓 다 했습니다. 다 소용없었어요. 진짜 29살 때는 정말 진심으로 엄마한테 나 왜 낳았냐고 막 따져 묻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마음대로 풀리는 게 거의 없으니 인생 자체가 너무 힘들고 괴롭고 해서 막 왜 사나 싶었던 거죠. 근데 또 죽기는 싫고 우유부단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로 늘 살다 보니까 그게 그냥 타고난 제 성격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2008, 9년쯤에 호오포노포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지게 또 해봤죠. 이놈의 인생 어떻게 좀 해보려고. 초반에는 뭔가 좀 신기한 게 있었습니다. 가까이 살던 조현병 환자 한 명이 제가 꾸준히 정화하니까 거의 완치되는 것도 봤고요. 근데 호오포노포노를 해도 저 자신의 일은 더 꼬였어요. 진짜 온갖 정화 도구랑 뭐 하라는 거 다 했는데도 말이죠. 시크릿 끌어당김으로 이상형에 매우 가까운 어떤 캐나다 처자랑 만나게 됐어요. 거기까진 좋았어요. 캐나다 가서 혼인신고하고 같이 사는데 성격이 지나치게 안 맞는 겁니다. 그래도 호오포노포노 믿고 정화 믿고 같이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어느 날인가 심장에 무슨 칼이 찔린 것 같은 느낌, 이상한 느낌이 확 오는 겁니다. 와, 이러다 사람 죽겠다 싶어서 7개월 만에 끝내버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국 와서 정신 좀 차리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될 리가 없죠. 하는 일마다 고꾸라지고 근성이 썩었으니 뭐가 잘 되겠습니까? 그러다가 2013년부터 깨달음 수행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홍익학당이란 곳이었는데 아주 잘 가르치는 곳이었죠. 덕분에 몇 달 만에 견성을 했습니다. 좀 더 열심히 했으면 더 빨리 했을 텐데 먹고 사느라 아마 제대로 집중을 못해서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10년을 수행 정진하고 중간중간 호오포노포노도 다시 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저 자신의 어떤 근본적인 부분들은 안 변했습니다. 깨달아 먹고 나서 그나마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봐야 진흙에 빠져서 목만 나온 상태. 거기서 팔 하나 꺼낸 느낌? 여전히 진흙 속에서 꼼짝 못하고 있었죠. 호오포노포노는 다른 한 손 살짝 이렇게 꺼낸 느낌? 그래서 한동안 깨달음 수행에만 좀 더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재작년 중순부터 호오포노포노를 다시 좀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 호오포노포노의 정화를 한 건 아닌데 알고 보니 호오포노포노랑 비슷한 원리로 기도 같은 걸 했더니 제 가까이 있던 조현병 환자 2명이 엄청 좋아진 걸 봤거든요. 그러니 놀라서 다시 호오포노포노에 꽂혔던 거죠. 깨달음 수행은 원래 하던 거라서 계속 정진하고 있었고요. 당연히 정통 깨달음 수행이랑 호오포노포노가 충돌이 자꾸 일어났죠. 둘 다 조금씩 해본 분은 아시겠지만 접점이 별로 없어요.
근데 작년 초중순쯤 어느 날에 명상하면서 깊이 이렇게 깨어있다가 문득 든 생각이, 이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오포노포노에서 하듯이 내면 아이를 돌보면 어떻게 될까 싶은 겁니다. 늘 깨달음 수행 따로 호오포노포노 따로만 했었는데 깊이 깨어있는 상태로 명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봤죠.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정화한답시고 기억을 정화해야지 지워야지 이러고 보는데 정화할 내면 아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깨어서 보면 그냥 만물이 다 하나고 나와 남 구분이 없고 막 그런 느낌이 이렇게 강해지거든요. 그거를 내면 아이에게 딱 적용해서 보니까 전부 다 내 새끼인 거예요. 지우고 정화할 애가 어딨어요. 문제로 나타난 내면 아이도 더 이상 문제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그때 벌떡 일어나서 땅바닥에 엎드려가 절하면서 내면 아이한테 석고대죄를 했어요. 미안하다고. 그동안 기억을 정화하고 지워 없앤다 막 이런 의도를 가졌다는 것 자체가 너무 미안하다. 그렇게 기존 호오포노포노하고 뭔가 달라지기 시작한 내면 아이 돌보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랬더니 한두 달 사이에 사람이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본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했던 한 2주 정도는 거의 매일 막 내면 아이 돌보면서 혼자서 눈물 콧물 막 오지게 흘리고 막 항상 책상 옆에 티슈를 놔뒀어요. 내면 아이 만날 때마다 눈물 콧물 막 범벅이 되니까. 예전에 호오포노포노 그렇게 열심히 할 때는 생각도 안 났던 뿌리 깊은 상처들, 그런 게 막 건드려지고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진짜 말도 못하게 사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 제가 팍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꼭 무슨 다른 사람이 제 몸에 빙의한 것 같이 느껴질 정도로 정말 기분이 묘했습니다. 말 그대로 벌레가 번데기 되고 순식간에 나비 돼버린 딱 그런 느낌이랄까요. 아까 제가 어릴 때 성추행 당했다는 얘기 했죠. 작년 초까지만 해도 저는 죽을 때까지 그 얘기는 절대 세상 그 누구한테도 안 한다고 다짐하고 살았습니다. 무덤까지 가져가려고 그랬어요. 가족도 몰라요. 일기에 적지도 않았고요. 근데 지금은 성추행 당한 적 있다 이런 얘기를 그냥 하죠. 과거에는 꿈도 못 꿨습니다. 이런 게 뿌리 깊은 상처가 치유됐을 때 생기는 현상 중에 하나죠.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수용을 한 겁니다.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겁니다. 깨달음이랑 내면 아이 돌봄을 합칠 생각을 좀 더 일찍 했더라면 더 빨리 이런 변화가 있었을 텐데 싶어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제라도 변한 게 어딥니까? 진흙 속에 빠져서 그대로 늙어 뒤질 팔자인가 보다 싶었는데 말입니다. 이제는 빠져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가고 싶은 곳을 향해서 걷기 시작한 겁니다.
작년에 40대 중반 넘어서면서 이대로 그냥 어중이 떠중이 인생 죽도 밥도 안 되고 늙어 뒤지나 싶기도 했어요, 사실. 근데 이 방법으로 딱 하니까 40년 이상 그렇게 발버둥을 쳐도 안 변하던 이 인간이 단 몇 주 만에 확 변한 거죠. 제가 하면서도 뭐 이게 뭐냐? 나 왜 이러냐? 막 이러면서 변했어요, 사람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솔직히 제 가까이 조현병 환자 3명이나 거의 다 회복된 것, 그런 것보다 내가 변한 게 훨씬 더 신기했어요. 지금도 그래요. 불치병이라는 4년차 이명도 나았고요. 그리고 나다운 내가 뭔지도 드디어 확신을 하고 그대로 살기 시작했고, 자존감, 자기애, 회복 탄력성, 자신감, 끈기, 성실성, 집중력, 그냥 다 미친 듯이 레벨업이 됐어요. 갑자기. 이렇게 변한 지는 한 6개월 좀 넘었는데 요즘도 느낌이 묘합니다. 다른 사람이 내 몸에 빙의됐나 싶은 기분이 들 정도로. 근데 기분 나쁜 건 전혀 없어요. 너무 좋죠. 거의 뭐 공중에 붕 뜬 느낌입니다. 살짝. 살면서 이런 상태를 경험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와, 이거 미쳤다. 뭐냐 이게. 내가 뭘 한 거야 싶죠, 당연히. 그렇게 이 방법론을 조금씩 정리를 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정통 깨달음 수행이랑 호오포노포노가 만나니까 그 둘 따로 쓸 때와는 차원이 다른 화학 반응이 일어났으니 조사를 해봐야 할 거 아닙니까? 원인을 알아내고 공식을 정리해야죠. 그래야 일단 나부터 계속 이걸 써서 앞으로도 쭉 더 변화하고 성장을 밀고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거는 세상에 알려야 된다. 무조건 알려야 된다. 이 방법론을 영적 지식, 형이상학적 지식 콘텐츠로 만들어서 뭐 책으로 내든 이렇게 유튜브를 하든 뭐 카페에 올리든 어떤 식으로든 알리자 싶었습니다. 거기 완전히 꽂혀버렸어요. 솔직히 저는 예전에 이런 형이상학적 지식, 영적인 지식 콘텐츠로 유튜브 하거나 조금이라도 돈을 벌게 되는 걸 싫어했습니다. 부끄러워했어요. 쪽팔리더라고. 무슨 장사를 하든가 뭐 해서 돈을 벌어야지 가오상한다고 생각했거든, 이런 걸로는. 하지만 정작 저다운 저는 이런 거에 가장 꽂혀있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맨날 명상하고 호오포노포노하고 영성 관련된 책 뭐 자주 보고 맨날 그런 책 사보고 그러면서도 그런 나 자신을 수용을 못했던 거죠. 근데 지금은 그냥 이러고 있습니다. 남이야 뭐라든 말든 나답게 살기로 한 거예요. 그게 되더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렇게 못했어요. 나답게 사는 게 최고 아닙니까? 그게 자유로운 인생 아닙니까? 돈을 얼마를 벌든 나답게 살면서 나답게 벌어야 그게 진짜 풍요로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 이 정보를 좀 더 다듬고 정리를 해서 널리 널리 퍼뜨릴 생각입니다. 홍익인간 해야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고 싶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제 내면 아이니까 깨어서 내면 아이를 보다 보니까 딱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거를 머리가 아닌 이제 가슴으로 알겠더란 겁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보니까 그게 진짜 진실로 현실로 딱 보이더란 겁니다. 그 힘으로 내면 아이 돌보면 그냥 기존 호오포노포노의 정화랑 또는 또 정통 깨달음 수행만 할 때랑 뭔가 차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면 아이 돌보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 가는 방향이 홍익인간이랑 똑같다는 게 보였어요. 다를 수가 없습니다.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면 그대로 홍익인간입니다. 홍익인간 실천하면 그대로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는 거고요. 깨어 있어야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열쇠예요. 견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깨어서 내면 아이 돌봐야 된다는 겁니다. 호오포노포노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휴렌 박사님, 견성한 분입니다. 깨달음 얻은 분이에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깨달음 없이 그냥 호오포노포노 한다? 그냥 정화한다? 휴렌 박사님 절대 못 따라갑니다. 끽해봐야 뭐 좀 신기한 거 조금 있나? 뭐 좀 신통했나? 하다가 말아버리는 거죠. 깨어있는 마음으로 안 하니까 그냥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정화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휴렌 박사님은 본인이 깨달음 얻었다는 걸 모르셨던 것 같아요. 거의 100% 본인 스스로 모르셨다고 봅니다. 불교의 육조 혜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견성하고 처음에 몰랐어요. 자기가 견성한 줄. 깨달음을 개념적으로 정확히 모르면 공부가 더 깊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휴렌 박사님도 공부가 더 깊어지지 못했던 거라고 봐요. 체험은 분명히 했으니 그냥 본인은 일상으로 깨어서 정화하니까 우리한테는 그 부분을 가르쳐 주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일종의 지식의 저주죠. 본인은 너무 익숙하고 당연해서 그 부분을 가르칠 생각조차 못한 겁니다. 견성의 개념과 방법도 분명하게 알고 공부를 하셨더라면 훨씬 더 멀리 진도를 나가셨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내면 아이의 중요성을 널리 알려주신 큰 공을 세우셨으니 정말 큰일 하고 가신 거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은 감사하죠. 너무. 앞으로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는 영상도 계속 찍어 올리겠습니다. 영상만 보고 최대한 혼자서도 개념 잡고 실습도 해보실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능력 닿는 데까지. 우리 채널이랑 같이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기 배우고 하시면서 저처럼 인생 한번 뒤집어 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저처럼 막 뒤집어지진 않더라도 기존의 다른 자기개발이나 영성개발, 호오포노포노, 깨달음 수행 등등 하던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결과를 얻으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 저녁에 줌 온라인 강의를 다음 주부터 합니다. 언제까지 할진 모르겠지만 일단 참가하신 분들 다 깨달음 얻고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기 익숙해지시는 거 볼 때까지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참석하고 싶은 분은 아래 링크에 있는 소울마인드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쪽지 남겨주시고요. 카페 가입도 해주시면 좋고요. 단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에서 구체적인 그 시간 알려드리고 줌방 주소 링크 올려드릴 겁니다. 줌 강의는 무료입니다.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얼굴 안 보이셔도 됩니다. 요즘 깨어서 내면 아이 돌보기 전자책도 만들고 있어서 상당히 좀 바쁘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빨리 영상 또 하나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혹시 그동안 힘드셨다면 이제 인생 꿀 빠실 인연이 오신 겁니다. 이야, 꿀이네.